제십칠 세 단군 여울 재위 육십팔 년 무인 십 년 여울 단군이 고순호에게 묻기를 나라 다스리는 도리는 어찌하여야 지극히 훌륭한 다스림을 이룰 수 있습니까? 하니 고순호가 대답하였다. 대저 정치와 백성을 기르는 도리는 비록 한 나라를 다스림에 있어서도 지역의 원근에 따라 각기 서로 다른 사정이 있고 백성의 지혜와 문화에 있어서도 순박한 맛에 각기 다른 점이 있으니 일률적으로 다스리기는 어렵습니다. 어린 아이는 젖이 아니면 기르지 못하고 어른은 밥이 아니면 배불리기가 어려우며 노인은 고기가 아니면 몸을 보존치 못하고 병자는 약이 아니면 치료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각각의 정상대로 나누어 합당하게 다스리는 것이 치국과 평천하의 대법입니다. 정치는 교화하고 인도하는 것이요 법은 징계하는 규칙이니 만약 교화하기를 먼저 행하지 아니하고 징계하여 다스린다면 이는 백성을 그물질하는 것이니 어진 사람이 자리에 있으면서 어떻게 백성을 그물질한단 말입니까? 대개 다스리고 교화하는 도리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백성들은 밥을 하늘로 삼으니 의식이 흡족한 연후에 예의로 가르치고 법도로 인도하여 상부상조하게 하면 민심이 기순하여 마치 물이 아래로 흐르는 것 같이 되어 산에 도적이 없고 길에 떨어진 물건을 줍지 않게 되는 것이니 이것이 백성을 다스리는 정치이며 교화입니다. 대개 백성은 항산이 없으면 항심이 없는 법이니 만약 항심이 없으면 간사하며 속이는 마음이 따라 일어납니다. 만약 배주린 자가 먹지 못하고 추운 자가 입지 못하면 아무리 자애스러운 어버이라 할지라도 그 자식을 기를 수 없는 법인데 하물며 군왕이 어떻게 백성을 보호하고 다스리겠습니까?
옛말에 창고가 넉넉해야 예절을 알고 의식이 족해야 영욕을 안다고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옛적의 성스럽고 밝은 제왕은 모두 넉넉함과 정산을 정치의 요지로 삼았던 것입니다. 혹 세금을 감하고 혹 진대하며 혹 고르게 나누어주고 혹 가축을 빌려주는 등 모든 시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것은 창고가 가득 차서가 아니요 백성을 풍족하게 하여 생활을 적절히 보장하고자 해서였습니다. 백성을 진흥시키기를 벌집에 꿀을 공급해 주듯 하여 각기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면 백성들은 수고로움을 돌보지 않고 날로 사업에 매진할 것입니다. 비록 상을 주어서 권유하지 않아도 민권이 옹호되며 정치가 다스려져서 저절로 의식이 풍족하여질 것입니다. 마땅히 때와 정상을 자각하여 바르고 큰 것을 존중토록 하여 참정의 기회를 맡기면 평소 배운 바를 받들어 평생의 포부를 행함으로써 공사에 부지런히 복무하여 여러 가지 공적과 복된 일이 이루어지기를 날짜를 꼽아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장병을 양성하여 임기응변의 권한을 주고 군사학교를 설치하여 백성들에게 수업을 받도록 하며 위력 분발과 웅약을 관찰하여 군정을 견고하고 발양하십시오. 관료의 우두머리나 지도자 담당자에게 자기 임무의 중책을 알아서 항상 애민을 주요 임무로 삼게 하면 개인의 이익을 잊고 공직에 봉사하며 성실히 하여 두 마음을 갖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군주와 관료와 군인과 민간이 일치되게 정사를 행하니 자리는 내치나 마음과 덕은 동일하여 모두 하나의 몸이 될 것입니다. 만약 항상 대세를 이기는 자라면 비록 작은 도움이 있더라도 기울어지고 새는 형세를 능히 보좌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세히 살피면 작은 선행이라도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도와 의리를 잃지 않는 것이 만전의 대책이 되는 것입니다. 여울단군이 훌륭하다고 하였다. 을축 오십칠 년 여울단군이 태백산에 행차하여 단을 쌓고 하늘에 제사하였다. 백산봉인이 이르기를 바라옵건대 임금님의 수와 부귀와 자식을 많이 두시기를 축원하옵니다 하니, 여울단군이 사양하며 말하기를 오래 살면 이웃에게 욕되며 부하면 남에게 많은 원망을 사고 아들이 많으면 남들의 허물을 받게 된다. 천하를 다스리는 데에는 도가 있으니 백성들과 함께 즐기는 것이다. 천하의 훌륭한 덕을 수도하는 자는 늙어 죽어서 천궁에 이르는 것이 인생의 행복이다 라고 하였다. 제위 육십팔 년 병자 환기 오천칠백십삼 신시개천 이천사백십삼 단기 팔백사십구 비씨 천사백팔십오 년 여울단군이 붕어하였다. 태자 동엄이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십팔 세 단군 동엄 제위 사십칠 년 계묘 이십칠 년 동엄단군이 서쪽 해변을 순수하다가 함문경을 얻어 돌아왔다. 제위 사십구 년 을축 환기 오천칠백육십이 신시개천 이천사백육십이 단기 팔백구십팔 비씨 천사백삼십육 년 동엄단군이 붕어하였다. 태자 구모소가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이십일 세 단군 소태 제위 오십이 년 제위 원년 갑진 환기 오천팔백육십일 신시개천 이천오백육십일 단기 구백구십칠 비씨 천삼백삼십칠 년 은나라 왕 소울이 사신을 보내어 조공을 바쳤다. 사기에 이르기를 은의 소울이 갑자년에 즉위하였고 제위는 이십육 년이며 고공담보가 기땅에 천도하여 국호를 주라 칭하였다고 하였다.
제위 사십칠 년 경인 단기 천사십삼 비씨 천이백구십일 년 은나라 왕 무정이 귀방을 쳐서 이기자 다시 대군을 이끌고 삭도와 영지 등의 나라를 침공하였다. 아군에 크게 패하자 화친을 청하고 조공을 바쳤다. 제위 사십구 년 임진 단기 천사십오 비씨 천이백팔십구 년 계사원의 욕살 고등이 몰래 군사를 동원하여 귀방을 습격 멸망시키자 일군 양운 두 나라가 사신을 보내 조공을 바쳤다. 그리하여 고등이 대군을 손에 넣고 서북지역을 차지하여 다스리니 세력이 더욱 강성해졌다. 고등이 소태단군에게 사람을 보내어 우현왕이 되기를 청했다. 단군께서 꺼려하며 윤허하지 않다가 거듭 청해오자 결국 허락하고 두막누라 불렀다. 제위 오십이 년 을미 단기 천사십팔 비씨 천이백팔십육 년 우현왕 고등이 죽자 그의 손자 색불루가 세습하여 우현왕이 되었다. 소태단군이 나라 안을 순행하다가 남쪽의 해성에 이르렀을 때 노인들을 모두 불러 모아놓고 하늘에 제사 지내면서 노래와 춤을 추었다. 그리고 오가를 불러 옥좌를 양위하는 일을 함께 의논하면서 스스로 말하길, 늙어서 부지런히 일하기가 힘이 드니 서우여에게 정사를 맡기고자 한다고 했다. 살수 주위의 땅 백리를 봉하여 섭주라 명하고 기수라 불렀다. 우현왕이 그 소식을 듣고 소태단군에게 사람을 보내 말렸으나 단군이 끝내 듣지 않았다. 그러자 우현왕이 근위대와 사냥꾼 수천을 거느리고 난입하여 마침내 부여신궁에서 즉위하자 단군이 부득이 옥책과 국보를 전하고 서우여를 폐하여 서인으로 만들었다. 단군은 아사달에 은거하면서 생을 마쳤다. 같은 해에 백이와 숙제 또한 고죽왕의 아들로서 나라를 사양하고 달아나 동쪽 바닷가에 살면서 힘써 밭을 갈아 자력으로 생활하였다.
제이십이 세 단군 색불로 재위 사십팔 년 재위 원년 병신 환기 오천구백십삼 신시개천 이천육백십삼 단기 천사십구 비씨 천이백팔십오 년 색불로 단군이 녹산성을 고쳐 쌓으라 명하고 관제를 개혁했다. 구월 가을에 친히 장당경에 행차하여 종묘에 새 신주를 모시고 고등왕의 제사를 지냈다. 십일월에 친히 구한의 군대를 이끌고 전투를 거듭한 끝에 은나라 수도를 점령했다. 잠시 화친했으나 또다시 큰 전투를 벌여 격파했다. 이듬해 이월 황하 상류까지 추격하여 승전의 할애를 받았다. 변한의 백성들을 해대지간으로 이주시켜 가축을 기르고 농사를 짓게 하니 국기가 크게 떨쳐졌다. 을해 사십 년 응가 고능이 백성들이 범법하여 벌로 다스리는 것을 보고 인하여 아뢰기를 세대가 멀어짐에 따라 사람들이 잊어버려 습속이 해이해지고 정치의 교화가 점차 쇠약해져서 마침내 문란한 지경에 이르렀으니 이것이 애석합니다. 라고 하였다. 색불로 단군이 듣고 이르기를 백성들의 소행은 아래로 흐르는 물과 같아서 그 근원이 맑으면 아래의 물도 저절로 맑은 법인데 이는 나의 덕이 부족한 탓이다. 황조께서 등극하신 지 이미 천년이 지났건만 나라에 큰 어려움이 없고 백성 중에 큰 간악한 자가 없다니 이제 범법하여 조종의 덕정을 실추하여 점차 해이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으니 이는 나의 잘못이다 하고는 더욱 성스러운 제왕의 덕정을 수행하여 범법자를 교화하니 백성 중에 완악한 자가 없어졌다. 예전에 있던 법을 참조하여 팔조 금법으로 법도를 세우고 책 읽기와 활쏘기에 힘쓰게 하고 하늘에 제사 지내는 것을 근본 가르침으로 삼았으며 농사와 누에치기에 힘쓰고 산과 못을 일반 백성에게 개방하였다.
제위 사십팔 년 계미 환기 오천구백육십 신시개천 이천육백육십 단기 천구십육 비씨 천이백삼십팔 년 색불로 단군이 붕어하였다. 태자 아홀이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이십삼 세 단군 아홀 재위 칠십육 년 재위 원년 갑신 환기 오천구백육십일 신시개천 이천육백육십일 단기 천구십칠 비씨 천이백삼십칠 년 아홀 단군이 아우 고불가에게 낙랑호를 다스리도록 명하고 응갈손을 파견하여 남국 왕과 함께 남방을 정벌할 군대를 살피게 하였다. 은나라 땅에 여섯 읍을 설치하였는데 은나라 사람들이 서로 다투어 결론이 나지 않으므로 군사를 보내 쳐부수었다. 칠월 가을에 신독을 벌주어 죽이고 도읍으로 돌아왔다. 죄수와 포로 석방령을 내렸다. 개축 삼십 년 양병헌이 아뢰기를 만물 가운데 사람이 오직 귀한 것은 예의와 문화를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사람에게 예의가 없다면 금수와 다를 바 없으니 어찌 귀하다고 하겠습니까? 이런 까닭에 앞의 열성 단군들의 문화가 그 혜택이 널리 미쳐 천여 년을 이어왔나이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성상께서는 더욱더 예의를 중하게 여기시고 늙은이를 공경하고 어린이들을 가르쳐서 어진 인재로 키우시고 백성들로 하여금 때를 놓치지 않고 농사지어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한다면 이것은 실로 임금님의 위대한 힘입니다 하니 수유국 기왕이 이르기를 훌륭하거나 예의를 밝게 살피면 범법자도 저절로 줄어들 것이다 하였다. 정묘 사십사 년 수유국 청왕이 토목공사를 크게 일으켜 신창궁을 지으니 백성들이 고된 사역을 담당하느라 원성이 갈수록 심해져서 왕정이 점차 쇠약해졌다.
제위 칠십육 년 기해 환기 육천삼십육, 신시개천 이천칠백삼십육, 단기 천백칠십이, 비씨 천백육십이 년 아홀단군이 붕어하였다. 태자 연나가 단군으로 옹립되었다.